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쌤입니다. 본 채널은 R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왜? 아니 왜? 굳이 이렇게 재미없는 채널을 개설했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 물론 현재 저의 수업을 수강하는 학생들에게 수업 외에 참고할 자료를 만들어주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만 이런 저의 수업과 관련된 이유 외에도 제가 다년간 학교에서 강의를 진행하면서 많은 학생들이 데이터 분석에 엄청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런 관심이 많은 것과는 굉장히 달리 실제로 이런 수업을 개설을 하게 되면 많은 여러 기초 수업들이 있잖아요. 통계라던가 프로그래밍 기초 수업과 같은 수업들을 개설을 해보면 막연한 두려움 때문인지 이런 수업들에는 잘 들어오지 않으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현재 이런 데이터 분석 관련 내용들이 워낙 필수적인 시대이다 보니 이런 수업들이 학교에서 커리큘럼 상으로 전공 필수 수업으로 묶어두어 부득이하게 수업을 수강하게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수업에 들어온 학생들은 대체적으로 어떻죠? 영혼이 가출한 상태로 앉아 있더라고요. 네, 기초 수업인 통계요, 프로그래밍 수업요. 생소합니다. 네, 어렵습니다. 쉽지 않죠. 특히 문과생들, 나는 수학이 싫어서 문과에 왔어 하는 그런 친구들에게는 더욱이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이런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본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그 대학들에서 빅데이터 시대, 언택트 시대를 맞이하면서 융합 전공으로 커리큘럼을 굉장히 많이 바꿔가고 있고, 실제로 취업 사이트인 잡코리아라던가 사람인과 같은 곳에서 경쟁력 있고 좋은 회사들이다 라고 하면 이런 회사들의 그 모집 요강을 보면 인재상이 데이터 분석 능력을 어느 정도 갖춘 인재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참 힘들죠. 아, 수학이 싫어서 문과로 왔는데 OMG를 외치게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예, 이런 친구들에게 제가, 그리고 학생이 아니더라도 프로그래밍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이런 분들에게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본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본 채널은 R을 활용하여 통계 분석, 데이터 분석을 진행하는 내용을 다루고자 합니다. 네, 물론 큰 연구에 적용될 정도의 고차원적인 내용을 다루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학교 수업을 따라가기 어렵다고 생각되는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분들 외에도 데이터 분석이 워낙 또 요즘에 핫한 이슈다 보니 이런 것에 관심이 굉장히 많지만 기회가 안 되어 배우지 못한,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부터 우리가 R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 도구인 R을 한번 우리의 컴퓨터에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컴퓨터를 잘 다루신다면 그렇게 어려운 거 하나 없습니다. 컴알못 상관없어요. 저와 함께 천천히 진행하시면 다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R을 컴퓨터에 설치하려면 설치 파일이라는 것이 있어야겠죠? 네, 설치 파일은 여기 보시면 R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지? 어디서 받아야 되지? 다운로드 보통은 이렇게 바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실 거예요. 하지만 뭐 여기 텍스트를 쭉 읽다 보면 여기 다운로드 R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국가별로 이 R을 소지하고 있는 내지는 이 R의 설치 파일을 갖고 있는 저장소와 같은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한국에 있기 때문에 뒤로 쭉 내려보시면 한국에서 R의 설치 파일을 갖고 있는 이렇게 네 곳이 나옵니다. 여기서 물론 여러분들이 취할 수 있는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저는 일단 두 번째 거 클릭을 해서요. 보시면 이렇게 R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설치 파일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컴퓨터가 맥이든지 저는 윈도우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를 다운로드 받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뭐 굉장히 고차원적인 걸 쓰지 않는 이상 우리는 베이스 버전, 제일 기본적인 걸 갖고 시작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베이스를 클릭을 해 주시면 여기 다운로드 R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클릭을 해 주시면 이렇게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되고요. 지금 다운로드 다 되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해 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한국어 버전을 우리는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을 계속 눌러주시고요. 다음, 다음, 다음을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하나 없죠. 자, 완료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완료를 클릭해 주시면 이게 과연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궁금하시죠? 컴퓨터 요 맨 밑바닥에 보시면 왼쪽 맨 밑에 보시면 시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를 클릭을 해 주시면 최근 추가한 앱이 나옵니다. 네, 여기 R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번 클릭을 해보죠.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과 같이 R의 제일 기본적인 사용, 우리가 제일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R GUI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여러 가지 계산도 하실 수 있고요. 코딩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R 콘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입력을 하고 출력을 해주는 곳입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2 더하기 3을 해보면 엔터를 출력을 해주시면 5라는 계산 결과를 주죠. 곱하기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죠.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우리가 변수에 어떠한 값을 지정을 해서 그 값을 출력하는 형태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벡터의 형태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우리가 x라는 변수에 10, 20, 30과 같은 값을 일단 저장해 둔 거고요. 이 저장해 둔 값을 불러올 때는 이 변수를 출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모든 것을 우리는 이 R을 통해서 할 거고요. 물론 계산도 하실 수 있고요. 그래프도 그릴 수 있고요. 다양한 텍스트 분석도 가능합니다. 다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R 콘솔 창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문단 한 문단 한 문단의 어떠한 입력을 거쳐서 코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앞으로 조금은 길게 되어 있는 여러 줄로 되어 있는 코드를 할 때는 코딩을 할 때는 이런 형태의 R 콘솔을 사용하기에는 매우 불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편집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이 R 콘솔을 사용할 것이 아니라 스크립트 창을 사용할 건데요. 물론 R에서도 기본 스크립트를 줍니다. 여기에 보시면 새 스크립트라고 되어 있는 걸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편집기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여기에 썼던 여러 가지 계산들을 모두 가능하게 해줍니다. 컨트롤 R를 클릭을 해주면 콘솔 창에 우리가 입력했던 요 값을 주기도 합니다. 다만 이 R 편집기는 지금 디폴트 값으로 설치된 이 편집창은 보기에도 매우 그냥 메모장 같이 보이잖아요. 어떠한 기능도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길게 된 코드를 하고 나면 물론 우리가 오타도 안 내고 어떠한 에러도 없이 진행을 하게 되면 아무리 긴 코드더라도 상관이 없지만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오타도 내고요. 오타뿐만 아니라 다른 어떠한 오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네, 이걸 우리가 찾아내기가 여러 줄이면 찾아내기가 매우 힘들고 어디서 이런 오류가 발생했는지를 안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쉽고 직관적이고 오류를 잘 잡아주고 문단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편집기가 필요한데요. 그걸 우리는 RStudio라는 아이로 부릅니다. RStudio는 우리가 좀 전에 보셨던 그런 R 콘솔이라던가 R 편집기 그리고 여러 가지 그래프를 한 창에 한 시스템을 통해서 보여주는 좋은 편집기, R에 특화된 편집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친구 역시 우리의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앞으로 진행할 이 수업, 이 내용들은 모두 RStudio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RStudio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면 되겠습니다. 있죠? RStudio라고 되어 있는 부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뭐 비싼 버전 다운로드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Free 버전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다운로드 받으시면 설치 파일을 실행을 시켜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다음 계속 눌러주시면 돼요. 어려울 거 하나 없습니다. 자, 이렇게 RStudio도 설치가 완료되었다. 끝낼 것이냐 라고 나와 있죠. 네, 마침을 클릭을 해주시고 아, 이것이 진짜 잘 설치되었는지는 우리의 여기 왼쪽 하단에 있는 윈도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최근 추가한 앱에 RStudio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해보시면 네, 이렇게 RStudio 창이 생성이 됩니다. 네, RStudio 창을 처음 실행을 시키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네, 왼쪽에는 콘솔 창, 우리가 아까 보셨던 그 콘솔 창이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여러 가지 환경 창, 그리고 plot을 띄우면 그래프를 그린다거나 하면 여기 그래프를 나타내주는 창, 이렇게 3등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RStudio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스크립트를 만들 것이냐, 코딩을 할 것이냐 하는 여기 파일에 가시면 새로운 스크립트를 생성을 하시면 이렇게 왼쪽에 있는 창이 두 개의 문단으로 나뉘게 되면서 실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실행했던 것처럼 2 더하기 3과 같은 것, 그리고 여러 개를 그냥 쭉 적어놓고 한 번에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5 곱하기 8 내지는 x라는 변수에 여러 개의 값을 저장을 해두고 불러오고 싶다 라는 거까지 한번 쭉 실행을 해보면 x를 출력을 해볼게요. RStudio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실행을 시키겠다, 이러한 값들을 나는 출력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출력하고 싶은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고 컨트롤 엔터를 눌러주시면 예, 여기 콘솔 창에 보시면 2 더하기 3은 5이고 5 곱하기 8은 40이다. 그리고 x라는 변수에 우리가 이렇게 10, 20, 30을 저장을 해두었더니 x를 출력을 해보면 10, 20, 30이라는 원소를 출력해주는 것. 이렇게 RStudio를 활용하는 법까지 우리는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R, 실제로 R 설치도 해보았고요. R에서 열심히 코딩을 할 수 있는, 편집을 예쁘게 해줄 수 있는 RStudio까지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죠. 그냥 다운로드 받으셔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계속 다음 다음 다음을 클릭을 해주셔서 설치를 해주시기만 하면 이 설치 파일이 잘 돌아가기만 기다리시면 설치가 완료되었다 라는 걸 볼 수 있죠. 매우 매우 쉬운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잘 못 따라오셨다면 여러 번 반복 시청을 해주시면 충분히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이었고요. 너무너무 쉽죠? 네, 앞으로도 이렇게 쉽게 짤막하게 이해하기 쉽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